자, 이번에는요, 꼬치냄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꼬치냄비는 아주 시원한 국물로서 여러가지 그 맛있는 먹을거리를 저희들이 같이 곁들여 먹을 수 있는 건데요. 소요시간이 한 40분이 걸립니다. 여러분들이 시간을 절약하기 위해서는요, 항상 가스불을 돌리지 말라는 거 잊지 마시길 바라면서요, 재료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각종 어묵이 되겠고요. 달걀이 1개, 유부가 2개, 곤약이 50g, 당근이 100g, 무가 100g, 은행 2알, 다시마 1장, 가다랭이포가 약간, 간장, 미림, 정종 약간이 되겠고요. 그리고 그 유부 안에 들어가는 재료들은 양파, 대파, 쇠고기, 당면, 소금, 후추, 식용유가 되겠습니다. 자, 먼저 다시마를요, 젖은 거즈로 깨끗이 닦았어요. 이거를 끓는 물에 삶아 주시고요. 자, 삶는 동안요, 저는 다른 것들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를 밤톨 모양으로 썰어서요. 자, 매끈하게, 매끈하게 이렇게 모서리를 다듬어 주세요. 이렇게. 자, 당근은요, 매화꽃을 만들어 주시고요. 자, 이거를 오각형으로 잘라서, 자, 중앙을 이렇게 홈을 파주죠. 중앙에 홈을 파준 다음에, 자, 여기를 이렇게 매끈하게, 매끈하게 이렇게 다듬어 주세요. 자, 이렇게 다시마가 끓게 되면은 불을 끈 상태에서 가스오부시를 넣고요. 2, 3분 정도 놔주세요. 자, 2, 3분 정도 놔두신 다음에요. 자, 거즈에다가 이렇게 걸러줘요. 그릇에 담고 담아서 여기에 간장을 간장을 넣어서 색깔을 이렇게 내준 다음에 네. 자, 무도 넣어주시고요. 자, 계란도 지금 삶아서 껍질 까는 걸 넣어주시고, 자, 그것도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끓는 동안에요. 자, 곤약은요, 썰어서 꽈배기를 만들어 주시는데요. 이거를 이렇게 썰어 주신 다음에 가운데를 이렇게 잘라주세요. 가운데 칼집을 이렇게 넣어줘요. 자, 넣어준 다음에 이거를 갖다 이렇게 꽈주시면 꽈배기가 되는 거죠. 이렇게 꽈배기를 만들어서 이렇게 담아주시고, 자, 각종 어묵은요, 꼬지에 아주 끼우기가 좋을 정도의 크기로 썰어서 준비를 해 놓으시면 되겠네요. 이렇게 해서 썰어서 준비를 해놔요. 이렇게 해서, 자, 그런 다음에 이거를 갖다가 꼬지에다가 꽂아주면 되는데요. 자, 어묵을 갖다가 이렇게 적당한 크기로 썰어서 끼워주세요. 이렇게. 자, 유부는 끓는 물에 데쳤어요. 그래서 끝을 잘라주신 다음에, 자, 이렇게 유부 주머니를 만들어주세요. 유부 주머니를 만들어요. 이렇게. 자, 그리고 당면은 지금 제가 끓는 물에 삶아놨거든요. 삶은 당면을, 자, 적당한 크기로 썰어주세요. 이렇게 썰어서 준비를 해 놓으시고요. 양파를 채를 썰어 주시고요. 채를 썰어 주시고, 자, 파도요. 채를 썰어 주세요. 채를 썰어 주시고, 고기도 채를 썰어 주세요. 자, 팬에 기름을 둘러주시고요. 둘러주시고, 자, 고기를 넣어서 먼저 볶아요. 자, 고기를 넣어서 볶다가, 고기를 먼저 넣어서 볶다가요. 야채도 넣어주시고요. 자, 당면을 넣어서 볶아주세요.
자, 이렇게 볶다가 여기다가요, 간을 해주시는데, 간장, 후추, 설탕 넣어서 양념을 해주세요. 자, 유부 주머니에 양념해서 볶아놓은 재료들을 넣어주세요. 이렇게 고기와 양파, 대파, 당면을 넣어서 이걸 넣어서, 자, 이거를 이쑤시개로요, 주머니를 만들어줘요. 이렇게 주머니를 만들어주세요. 자, 냄비에 꼬치들을 담고, 자, 담아주시고요. 그리고 유부도 넣어주시고, 그리고 곤약도 넣어주시고, 자, 은행도 넣어주시고요. 네, 그리고 아까 무 그리고 매화꽃도 넣어주시고요. 자, 국물을 이렇게 상태에서, 자, 계란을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보글보글 끓여서 이렇게 놓으시면 완성입니다.